이분들은 언제나 그랬듯이 최전선에서 목숨을 걸고 싸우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기가 죽는다는 것을 알고도 나라를 지키기 위하여 적진으로 달려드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분들이 죽어가며 바랬던 소원 하나가 있었습니다. 내 조국 대한민국이 공산화되지 아니하고 자유주의 민주국가가 되어 영원히 번영의 꽃을 피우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그 숭고한 꿈들이 이루어져 겉으로는 화려한 옷을 입고 있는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내면을 들여다보면 추악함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사회 곳곳에 공산주의자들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판을 치고 있고 나라의 정신을 파괴하는 타락한 문화가 뒤덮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위하여 피 흘려주신 해군첩보부대 전사자들의 영혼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들이 이 땅에서 짧은 삶을 살았지만 하늘나라에서는 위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저들이 핏값으로 대한민국에 세워졌으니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그들의 소망대로 우리 대한민국을 사악한 공산주의 세력으로부터 지켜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정의로운 나라가 되게 하시고 도덕과 윤리가 되살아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나라 위에 목숨 바친 전우들이 억울하지 않게 우리 대한민국이 영원한 자유민주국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특별히 우리 해군첩보부대 전사단을 추모하기 위하여 자리하신 모든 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이분들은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친 전우들을 기억하는 사람들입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의 번영을 위하여 일어선 사람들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분열된 대한민국을 하나로 묶어서 다시는 적들이 넘볼 수 없는 나라, 힘 있는 나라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 모인 모든 분들이 이 일을 위하여 이 일을 이루어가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자리에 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께서 축복해 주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